아이구야. AG 더하기 BH. 아이, 한번 해볼까? AG, AG, 예. 더하기 BH. 어우, BH 또 얘네요. 예. 더하기, 아유, 복잡해. 그림을 안 할래. 자, 정육면체, 직육면체 나오면 요 벡터 3개. 자, 요거로 풀자. 얘를 A 벡터라고 하자. 얘를 B 벡터라고 하자. 얘를 C 벡터라고 하자. 사면체 풀 때랑 비슷합니다. 이렇게 3개 벡터를 활용해서 풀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AG 벡터는요. AG 벡터는 여기서 일로 와야 되잖아. 그지? 그럼 이렇게 움직이면 돼. 얘 더하기, 얘 더하기, 얘가 되는 거야. 그지? 그래서 뭐 더하기, 뭐 더하기, 뭐? 결국 A 더하기, B 더하기, C예요. 얘가 AG 벡터예요. 이해되니? BH 벡터는 자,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가야 돼요. 그죠? 어떻게 가면 돼? 얘 더하기, 얘 더하기, 얘 해주면 되는 거지 뭐. 그치? 얘는 마이너스 A, 얘는 B, 얘는 C. 아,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. 아, 얘가 BH 벡터다라는 거야. 그치? 자, CE는 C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. 어떻게 하면 돼요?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는 순서는 상관없어요. 그죠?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띵, 띵, 띵 이렇게 된 거야. 그치? 얘가 C 벡터고 DF 벡터는 D에서 F면 여기로 갔네요. 그죠? 갑니다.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더해주면 되지. 그지? 얘는 A고 얘는 C고 얘는 빼기 B죠. 그래서 더하면 A 빼기 B 더하기 C다. 이렇게 이렇게 이걸 다 더했어. 다 더하면 0, 0, 0, 0 없어지고 0, 0, 0, 0 이거 없어지고 결국 뭐야? 4, C만 남네. 그치? 근데 얘가 뭐랑 같다? M 곱하기 CG 벡터와 같다. 그래서 CG 벡터는 얘잖아요. 그치? CG 벡터는 요 벡터랑 뭐 한 거야? 같은 거야. 얘가 얘야. 그치? 그죠? 그래서 M은 4라고 하면 끝. 쉽다.